꿀톡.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꿀톡바톡 오늘 진행을 맡은 전영우 전도사입니다. 꿀톡바톡은 성경 속 인물들을 살펴보며 그 인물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믿고 변화되었는지 알아보는 시간이에요. 오늘은 어떤 성경 인물을 만나볼까요? 우리가 함께 알아볼 인물은 우리가 한 번쯤은 들어봤을 사람, 바로 아브라함이에요. 아브라함에게 톡을 보내기에 앞서 우리가 이 시간을 통해 꼭 기억해야 할 키워드 세 가지를 준비했어요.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 왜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라고 할까요? 톡을 통해서 우리 알아보도록 해요.
제 이름은 아브라함입니다. 저는 가족과 함께 잘 지내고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준 땅으로 가라.
저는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이 편하고 익숙하고 정든 곳이었지만 미련 없이 떠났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약속에 이렇게 반응했어요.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이로써 저는 믿음의 조상이 되었어요.
아, 우리 친구들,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가라는 말씀에 믿음으로 떠났군요. 제가 아브라함이었다면 익숙하고 편한 곳을 떠난다는 건 정말 쉽지 않은 선택이었을 거예요.
첫 번째로 땅의 축복을 받았어요. 창세기 14장에서 저와 조카 롯은 서로 갈 길이 달랐어요. 재산이 늘어남으로 함께할 수 없어서 저와 조카 롯의 목자가 서로 다투고 갈등을 일으켰어요. 때문에 우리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을 해야만 했어요. 저는 땅을 선택할 우선권을 롯에게 넘겨주었어요. 저의 선택에 하나님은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횡으로 두루 다녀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저의 일생을 돌아보면 하나님은 제가 떠날 때마다 복을 주셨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두 번째로 자손의 복을 받았어요. 하나님은 저에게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와 모래같이 많은 자손을 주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세 번째로 물질의 복을 받았어요. 하나님은 저에게 모든 일에 복을 주셨어요. 네 번째로 통로의 복을 받았어요. 하나님은 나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복이 내리고 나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저주한다고 하셨어요. 저를 축복의 통로로 쓰셔서 모든 족속이 저로 말미암아 복을 얻게 하셨어요.
우와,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굉장한 복을 받은 사람이었네요. 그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계약을 맺은 사람이었는데요. 제가 하나님과 어떻게 아브라함이 계약을 맺었는지 톡으로 물어볼게요.
하나님, 제가 이 땅을 제 소유로 받을 것을 어떻게 확신할 수 있을까요?
나를 위해 3년 된 암소와 3년 된 암염소와 3년 된 숫양과 산 비둘기와 집 비둘기 새끼를 가져와라. 그 중간을 쪼개고 쪼갠 것을 마주 대하여 놓고 재는 쪼개지 아니하였다.
구약시대에 계약을 맺을 때는 짐승을 잡아서 중간을 쪼개고 계약 당사자들이 그 사이를 지나갔어. 계약 당사자가 계약을 어길 경우 제물로 드려졌던 짐승처럼 쪼개버릴 것이라는 뜻이야. 이것은 내가 살았을 당시의 풍습이었어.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계약을 통해 다시 한번 약속을 보여주셨어요. 그래서인지 아브라함은 하나님과 맺은 계약을 기억하면서 계속해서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친구들, 아브라함은 떠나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가는 믿음이 있었어요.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계약을 통해 다시 한번 약속을 기억하게 해주세요.
사랑하는 친구들, 때론 실수가 많고 엎어지고 넘어지는 일이 있지만 우리에게 주신 성경 말씀을 통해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우리 만나요.